LJ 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3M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 LJ 의료진이 3M 확대수술에 관해서만 40회 이상 해외 국제학회 발표를 시행했습니다. 세계성의학회 ICSM 세계성기능학회 ISSM 유럽성기능학회 ESSM 아태성기능학회 APSIR 세계성학회 WAS 세계남성학회 WCMH 유럽성학회 EFS 북미성기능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 등에서 검증과정 거쳐왔습니다. LJ 저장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의 새로운 수술 기법 발표. 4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리트랙터 발표. 최소 절개 음경 뿌리 부분 절개법. 4층 방리 전기소작 수술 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진피 이식 조루 수술 추가 이식법의 특징. 첫째. 감각 둔화 효과가 영구적으로 유지. 수술로 둔화된 감각 회복이 불완전한 것을 역이용한 수술이며 삽입된 진피가 효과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함. 둘째. 귀두는 물론 음경 몸통 전체의 감각을 둔하게 만드는 거의 유일한 조루 수술. 셋째. 배부 신경과는 해부학적으로 전혀 관련이 없는 안전한 수술. 넷째. 추가 이식법을 통하여 목표한 대로 정확하게 감각 조절이 됨. LJ 의료진 진피 이식 조루 수술 추가 이식법의 기본인 3M 확대수를 세계적 권위의 국제학회에서 40차례 이상 발표. 세계성의학회 ICSM, 세계성기능학회 ISSM, 유럽성기능학회 ESSM, 아태성기능학회 APSIR, 세계성학회 WAS, 세계남성학회 WCMH, 유럽성학회 EFS, 성 기능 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 학회 W.S.A.U.A 등 발표 호평. 진피 이식 조루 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 감각 두나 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두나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둔화 셋째 음경 몸통 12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둔화 LJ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ICSM계 성의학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WAS 세계 성학회 발표 호평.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 캐나다 벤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 학회 웨스턴 섹션에서 본 LJ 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I-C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멀티레이어 방리법 발표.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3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3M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3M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의 확대 조루 수술 결과 3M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50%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2에서 4cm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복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LJ는 세계적으로 유례 없는 3M 확대 조류 관련 해외 국제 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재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